있어.
막 그러니까 얼굴 조심해야 돼. 아, 얼굴 확 달려드니까. 음, 이런 쳇바퀴도 있고 이런 올라가는 것도 있고 저기 막 갈그라고 저런 거야.
나무로 해.
어우, 야야, 얼굴. 어, 그렇지, 얼굴.
아이고, 진짜 이거 마스크 막 건드려 오네, 그치?
어, 그러니까. 얘 사람을 되게 좋아하네.
응.
이렇게 목에 있는 이렇게 턱, 턱 부분 만져주는 걸 좋아하니까 이렇게 살살살 긁어주시면 돼요.
음, 음.
나 그,
조심해, 아가 얼굴.
응?
응.
나무로 된 박스네, 이거 쳇바퀴가.
확 뛰어올라.
응. <laughs> 너 엄마한테 지금 올라가려 하고 있다. 올라온다. 아이고, 예뻐.
목, 목 만져주면 좋아하는데 얼굴 다가오지 않게 조심하고.
아, 그래? 맞아, 목 이게 만져주면 좋아한댔어, 량이 아빠가.
응.
엄마 이거 내, 내 다리를 긁고 있다. 엄마 이것 봐봐.
응. 그러니까 얘 발톱 날카로워.
엄마 이거 얘 내 다리를 긁어보고 있어.
응.
근데 별로 근데 아프진 않아, 근데.
조심해.
오.
아이고, 좋아. 뭔가 신기해.
응.
어, 발톱 봐, 세상에.
근데 그렇게 세게 긁진 않아. 별로 세게 그치?
아, 긁진 않는, 세진 않은데, 그래도 긁으니까. 저 올라오면 팍 올라오네.
응. 엄마한테 라면 냄새 나잖아. <laughs> 어, 진짜 배 이렇게 만져지니까 좋아해.
응, 좋아하네. 응, 목을 좋아하는데, 목 만져주는 거.
그 목.
얘는 순놈이겠지?
응. 아, 예쁘다. 이게 달걀인 것 같아, 그치?
응, 잘 있어.
아, 예쁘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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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거리네.
어, 꾸렁꾸렁, 그치?
좋으니까. 응, 응, 꾸꾸, 꾸꾸, 꾸꾸. 얘는 여잔가?
응?
얘는 여잔가?
그러게.
진짜 왔어? 응. 너는 암컷이야?
어, 몸을 뒤집었어. <laughs> 응.
완전 유연한데?
얘들 이거 지금 긁어보려 하고 있다.
얘 좀 일단 상태를, 집게가 제일 궁금한 게 뭐지?
응. 엄마 이거 박스로 된 거, 이거 진짜 만든 건가? 아니면 파는 건가?
하는 거지, 새로?
아, 뜯을 수 있게 이렇게.
응, 응. 근데 저기도 좋아하겠다.
라면이?
아니, 저기 짜장 짬뽕에도.
아, 그치?
응.
어?
종이물, 종이물레 같아. 종이책밖에. 얘는 얼굴 조심, 얼굴.
오.
아, 잘했어.
이렇게 살짝 묻어주고.
응.
막 집게 긁어보고 있어, 계속.
그러니까 집게를 제일 좋아하네.
처음 보는 거 막 긁어본대잖아.
음.
아이고. 근데 손을 막 긁어보고 있다.
아이고.
어이구, 어깨 올라갔어.
어, 음.
아이고. 엄마 잠깐만.
손으로 조심해. 어, 귀에서 나는 냄새를 맡아보네.
어.
아, 아니, 그만. 아우, 야, 다쳐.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형아, 다쳐. 응.
등 타는 걸 좋아하나 봐.
내려왔어?
어.
아. 야, 형아 등 되게 좋아. 그러니까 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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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럼. 어, 어.
엄마한테 건너갔어.
안 돼. 올라오면 안 돼. 그럼. 그럼. 꾸꾸루, 꾸. 꾸꾸.
어, 가만히 있네, 목 만져주면, 그치?
꾸꾸. 응. 꾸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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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가 만져줘야지, 우리 라면이나.
응.
집에서 혼자 외롭게 자고 있고. 꾸, 꾸. 형아 좋아.
이러네, 그치? 또 올라올래 하는 거 봐, 이런 것들.
아, 못 올라오게 잘 막아?
어? 이렇게 하고 있으면 되겠다.
응.
안 돼.
그렇지.
어, 손을 <laughs> 하이파이브 했어.
하이파이브 했네.
얘가 암컷인가? 온순한 거 보면? 어, 얘, 어머, 얘 캣타에 올라가 있어.
몸을 돌려야 하는데. 캣 타고 갔어? 그러네.
미어캣 점프하는 게 좋아해, 얘가.
음, 그러네.
음,
얘도 이제 뒹굴뒹굴 할까? 꼬라, 꼬랑지 할, 저기, 깨무네.
응. 응. 얘 또 왔어.
왔다? 왔다? 아이고, 활짝 뛰어올랐다?
이게 진짜 마사지 같은 여기 시원해졌어. 이게 그래서 긁어주다니 얘가.
이거, 이거 좋아?
어. 어, 얘 내가 줬나 봐.
응, 그러게.
나한테 안 됐어.
어, 얘는 암컷인가 보다.
어.
경계하는데, 저쪽, 저기 뭔가.
내, 그리고 내가 보면은 이게 딱 이게 나를 동료라 생각하는 거야, 그치?
응. 형아 지켜줘. 음, 얘는, 얘는, 얘도 순놈인 것 같은데?
아니, 암놈인 거 같은데?
암놈인가? 저디 있어? 어디야, 저디 있나? 어, 저디 있네.
이게 암컷이야.
응, 암컷인 것 같다.
아니 얘가 근데 얘 나를 동료라 인식한 거래. 나를 뭐 이렇게 알고 경계한 거는 거야.
<laughs> 음. 아야.
편하게 앉아있네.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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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얘네 둘 다 암컷이에요?
둘 다 수컷이야.
둘 다 수컷.
어, 뭐 수컷이네.
아, 수컷이구나.
어, 가만히 있네, 만져주니까.
그러니까 편하게 있대.
응.
사장님이. 완전 그냥 라면처럼 앉아있네.
응.
음. 이렇게. 음, 예뻐.
음, 예뻐.
우리가 마사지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이 녀석들 마사지 받고 좋은데.
응.
Excuse me, sir. <laughs>
아니, 내가 좋은가 봐, 얘는.
그러니까.
계속 나한테, 어, 얘는 엄마가 좋고, 그치?
응. 응. 하나씩 각 받기로 했나 본데, 전담. 아, 저기 고추 나오네.
아니, 어디?
여기, 여기, 고추.
응.
보여? 볼록 튀어나온 거?
응, 저기, 여기.
응, 없었는데 볼록 튀어나오네.
아이, 예뻐. 응. 또 이제 이쪽으로 가볼까? 또 일로 슬금슬금 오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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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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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슬금, 슬금, 슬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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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근데 길기는 패럿 같고, 그지?
응.
체인지?
이번엔 얘 체인지. 내가 한번 일로 와볼게. 얘는 올라오는 걸 좋아해.
체인지? 야, 바꾸자 그랬나 본데, 얘가. 바꾸자.
아이, 예뻐.
나도 바꾸고 싶어.
엄마 이거 왜 목 마사지 그 가만히 있어.
바꿔보자. 음, 그러게.
오.
마사지를 아주 좋아하는 강아지들이네.
엄마 이거 얘가 내 지금 어, 간지러운데 직접 긁어주네, 진짜 얘가.
<laughs> 체인지 또? 음.
이거 내리고 있고요.
얘는 이빨이 훨씬 날카로워, 송곳니.
지금 이 라면이보다 이 꼬리 빼면 약간 작은 거지. 비슷한가?
아, 그러네.
꼬리 빼면은, 그치?
아, 응.
꼬리 빼면 라면이랑 비슷하고 이거는 라면이보다 훨씬 커.
아, 응.